반대로 돌아가고 있어.
어. 특기?
티비 속 영화가 되감아지고 있어.
먹, 먹는 거. 나 먹는 거 되게 잘해. 일.
내려왔던 빗물이 올라가고 있어.
골드님이 한 일이 조금 험한 일이라서. 일자가 참 아니에요, 여러분. 걸을 때, 무빙을 할 때 알 수 있습니다.
잊었던 기억이 돌아오고 있어.
음.
도로 위에 차들이 반대로 달리고 온 세상에 모든 게 다 거꾸로 움직여.
이렇게 이렇게가 아니고 찰랑찰랑. 찰랑찰랑 그 잔잔한 강물결 같이.
지금 나는 계속 반대로 뒷걸음질 치며 그날에 너에게 돌아가고 있어. 운명 같은 만남, 너무 아픈 결말, 난 이 소설의 끝을 다시 써보려 해. 내 한 권의 사랑 마지막 장면에 네가 있어야 해.
내가 사실 오늘도 방송을 안 할 뻔했거든? 어. 속이 안 좋아가지고. 근데 허브님이랑 약속을 해서 했어.
그래야 말이 돼.
<laughs> 아마 제가 삼삼삼삼 안 줬으면 난 약속 따위 하지 않았을 거야. 어. 맨날 어디가 그렇게 아픈지.
한 장씩 한 장씩 뒤로 넘겨지며
이사요? 그럼요. 작년 이맘때 했는데. 작년 일월 달에 이사했는데.
아팠던
벌써 일 년이 넘었어요. 응.
일기가 지워지고 있어.
이사했죠. 내년에 이사 갈 때도 물어봐 주세요.
가루된 사진이 모여들고 있어.
응.
버렸던 미련이 돌아오고 있어. 삼켰던 내 눈물이 다시 뱉어지고
허구한 날 녹방 트니까 헷갈려. 녹방에서는 이 배경이 없어. 녹방 많이 보신 분들은 알 텐데.
뱉었던 그 모진 말은 다시 삼켜지고 지금 나는 계속 반대로 뒷걸음질 치며 그날의.
녹방은 배경이 틀려요. 짠.